이제 오늘 로마서 육 장으로 넘어갑니다. 여러분 오 장까지 다 이해되시지요? 예, 기억되시지요? 예, 일 장에서 무슨 말씀을 하였고, 그 다음에 일 장 후반부부터 삼 장 이십일 절까지 무슨 말씀을 하셨고, 또 삼 장 이십이 절부터 로마서 오 장까지 전체 단락인데 또 무슨 말씀을 하셨는지 기억 안 나시지요? 네, 이건 우리가 기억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그림을 그려야 돼요. 아, 눈을 감으면 아, 로마서 일 장부터 십칠 장까지, 아, 십칠 절까지, 그리고 십팔 절부터 삼 장 이십일 절까지 이렇게 이렇게 이런 내용이고, 그 다음에 로마서 삼 장 이십이 절부터 로마서 오 장까지 아, 이러이러한 이런 내용이구나. 왜 바울이 이렇게 큰 그림으로 이제 말씀을 전한, 전했는지 그걸 우리가 깨달으면 이 엄청난 음, 그런 하나님의 그 은혜가 우리를 덮쳐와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크게 깨달아야 돼요. 그냥 막 이게 여기서 찔끔 저기서 찔끔 이게 아니라 항상 전체 메시지가 우리에게 들어와야 그게 이제 우리의 강력한 그런 어떤 그 삶의 변화로 이어지는 그런 메시지가 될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항상 우리가 로마서 할 때 앞부분 또 이야기하고 또 가고, 다음 주에 또 앞부분 이야기하고 또 가고, 이제 계속 그렇게 우리가 행보를 이제 해왔습니다. 예, 동일하게 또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육 장을 들어가기 전에 오 장의 내용이 뭐였죠? 우리가 아직 죄인 되어 있을 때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겁니다. 그 어마어마한 은혜를 이제 우리가 받아 어, 누리는 그런 그 하나님의 구원을 우리가 받게 이제 되었다라는 거죠. 자, 이런 은혜, 정말 이 은혜를 이제 우리가 그걸 계속해서 누리며 살아가야 되잖아요. 예, 그런데 육 장으로 들어가면 갑자기 죄 문제가 나오는 거죠. 예, 그래서 이걸 우리가 어, 오해가 없어야 되죠. 어, 예를 들면 이거죠. 어, 이런 오 장에서 말씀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려면, 계속적으로 누리고 살려면 어, 어떻게 해야 되냐? 육 장에 이제 죄 문제가 나오니까 아, 우리가 죄를 이겨야 되겠다. 이렇게 가면 이제 또 이게 엉망으로 가는 거예요. 이게 이탈한 겁니다. 어, 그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예, 죄는 뭐 우리가 이기는 것 아닙니다.
자, 이렇게 한번 우리가 이해를 좀 돋웠으면 좋겠어요. 어, 정말 어디 가면 맛있는 음식이 있다 생각해 보세요. 와, 그거 이제 어, 먹, 먹으면 진짜 뭐 피로도 풀리고 기분도 좋아지고, 어, 예를 들면 그게 이제 오장이라고 생각해 봐요. 오장. 그죠? 오장이다 그게. 왜냐하면 오장에서 하나님의 엄청난 은혜를 우리에게 전해 주셨잖아요. 와, 이 은혜만 가지고 우리가 평생을 살 수 있겠다 하는 은혜를 오장에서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 그 맛있는 음식을 이제 먹으러 가야 되는데 조금 멀어. 차를 타고 가야 돼. 그런데 가는 길을 잘 몰라요. 그러면 뭐 해야 되죠? 검색해야 됩니다. 그렇죠? 검색해야 돼요. 여러분, 검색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아십니까? 목적지가 아니에요. 어, 여러분들이 휴대폰 보시고 검색을 하면 가장 거기서 좀 먼저 중요하게 해야 되는 게 내 위치를 찍어야 돼요. 내 위치. 그렇죠? 나는 여기 있는데 무슨 뭐 시청 앞에서 출발하는 걸로 나오면 이건 뭐 못 가는 거예요. 목적지는 아는데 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시험을 한번 해보세요. 내가 어디 목적지를 찾아갈 때 또 검색을 할 때 분명히 내 위치를 찍어줘야 돼요. 내가 어디 어느 곳에 있든지. 그래서 거기서부터 이제 출발을 해야지. 목적지도 있고 출발점도 있는데 나하고 관계가 없어. 저기 뭐 네, 시청 앞에서 출발을 해. 그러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거죠. 여기서 그냥 뭐, 뭐 맛있다더라 그리고 끝나는 거죠. 어, 그렇게 우리가 이해를 하면 돼요. 오 장에서 굉장히 그 은혜의 크심을 이제 이야기를 했어요. 그럼 이걸 이제 우리가 누리고 살아야 되잖아요. 그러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게 뭔가 하면 어, 죄를 안 지어야 되겠다 이런 게 아니라 우리의 신분 확인을 해야 돼요. 신분 확인. 내가 지금 어느 위치에 있는지. 그런 내 신분 확인이 안 되면 아무리 뭐 이런 은혜가 오 장에 있었다 할지라도 그걸 누릴 수가 없어요. 보통 보면 이제 육 장에 들어가면서 아 이제 우리가 뭐 이게 죄에 대해서 죽었으니까 더 이상 뭐 이게 죄를 짓지 말자 이렇게 하니까 이게 짓지 말라는 쪽으로만 자꾸 가는 거예요. 아니에요. 우리 신분 확인이에요. 우리 신분이 지금 어디에 있는지. 아까 그, 그곳을 가려면 위치 찍어야 된다 그랬죠? 내가 있는 위치 마찬가지예요. 내가 있는 현 위치를 내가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그래야만 어, 원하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이제 우리가 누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육 장은 어, 다른 쪽으로 자꾸 이제 우리는 거룩해 갖고 그냥 뭐, 어, 이 경건 아니면 뭐 죄와 싸워 이기고 이쪽으로 가려고 하는데 육 장은 뭐예요? 신분 확인. 예, 신분 확인.
여기서부터 출발해서 이제 칠 장, 팔 장으로 가는 겁니다. 신분 확인, 이거 정말 중요한 겁니다. 어, 그래서 육 장 전체를 오늘 조금 이제 말씀을 나누고 이제 다음 주부터 또 세분해서 어, 조금 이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신분 확인이 중요한 거는 왜 그런 거예요? 앞에서 다 이야기한 겁니다. 로마서 일 장 일 절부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서 내가 부르심을 받았는데 그 복음은 아들에 관한 것이다. 그렇죠? 그리고 그 복음은 하나님의 구원하는 능력이 있다. 자, 그리고 나서 딱 끊어요. 그러면서 왜 이 복음이 필요하냐라고 할 때 너도 죄인, 나도 죄인, 다 죄인이다. 돌이킬 수 없는 그런 죄인. 어느 누구도 하나님 앞에 의인 없다. 다 죄인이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 율법 가지고는 율법을 가졌던 못 가졌던 상관없이 하나님 앞에 의롭게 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이걸 선언한 거죠. 모든 인류가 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야, 그럼 우린 끝이야? 아니다. 율법으로는 하나님 앞에 의롭다 칭함을 받을 사람이 아무도 없지만 이제 그 율법 말고 다른 게 우리에게 왔다. 다른 게. 그래서 율법 외에, 그렇죠? 율법 말고 다른 하나님 앞에 우리가 의롭게 나아갈 수 있는 다른 방식이 우리에게 왔는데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다라는 거죠. 은혜. 그 이야기를 이제 삼 장 이십일 절부터 쭉 해가죠. 그러면서 그 어, 은혜라는 것이 무엇이냐? 삼 장에서 이 장에서 말했던 흉악한 죄인마저도 죄가 없다라고 해주는 바로 그 은혜. 그렇죠? 그래서 가장 복 있는 자가 누구예요? 예, 허물의 사함을 받는, 죄 용서를 받는 자가 가장 복이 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복은 바로 그거다는 거죠. 그래서 시편 말씀을 인용을 하면서 예, 허물의 사함을 받는 자, 죄 없다, 죄인이지만 죄 없다라고 해주는 그것이야말로 엄청난 복이라는 거죠. 지난주에 말씀드렸습니다. 이 법정에서는 무죄 선고받으면 춤을 추고 막 난리를 치고 그러는데 우리는 허물의 사함을 받고 죄 없다라고 해주신 이 무죄 선언에 대해서 그렇게 많이 기뻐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근데 엄청난 기쁨.
예, 그래서 별로 기뻐하지 않는 것 같아서 이제 로마서 오 장에 들어오면 그게 얼마나 기쁜 은혜인지. 그래서 단적으로 보여주는 게 뭐예요? 하나님 우리 사랑했는데 사랑할 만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죄인이었을 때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인해서 우리에 대한 사랑을 확증하셨다. 아들을 주심으로 인해서. 자, 이래, 이렇게 너희의 신분이 은혜로 인하여 바뀌었다라는 겁니다. 거기까지가 지금 오 장의 이야기예요. 자, 그러면서 육 장에 이제 들어오면, 그러면 너희 신분이 어떤 건지 확인해봐라, 이런 거예요. 너희 신분이 어떤 거냐. 그러니까 지금 성경은 우리가 뭐 깨끗하게 살고 뭐 의롭게 살고 지금 그 문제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항상 우리 신분, 왜냐하면 그 신분에서 모든 게 나와요. 우리 옛날 말 있잖아요. 양반은 비가 와도 뛰지 않는다. 왜 안 뛰어요? 내가 양반이라는 그 신분 의식 때문에 그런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뭐 냉수 먹고도 이를 쑤시는 <laughs> 그게 양반입니다. 그래, 물에 빠져도 개 헤엄은 치지 않는다. 이런 게 다 양반이라고 하는 신분에서 나온 거죠. 여러분, 신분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거, 또 교인이라는 거, 예수 믿는 사람이라는 거 중요한 거예요. 결국은 뭐 이제 그 신분을 여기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신분 확인이 제대로 안 돼 있으면 그리스도인의 삶은 안 나와요. 아무리 우리가 뭐 잘 살아보세요 해도 신분 확인이 안 돼 있으면 예, 안 되는 겁니다. 자, 그러기에 어, 이제 이 큰 은혜를 받았다. 그래서 이 큰 은혜를 우리가 받으려고 한다면, 그리고 누리려고 한다면 뭐가 중요해요? 신분 확인 중요하다. 신분 확인. 내 신분이 어떻다라는 것을 제대로 알면 우리 신앙생활 이렇게 안 하죠. 진짜 이렇게 안 하죠. 근데 신분 확인이 안 되는 거예요. 어, 거지 왕자처럼 이제 거지 신분에서 벗어나서 왕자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신분 확인이 안 되니까 거지처럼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신분 확인이 그만큼 이제 중요하다는 것을 이제 육 장에서 이제 말씀을 하세요. 그런데 우리 신분 확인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좋은 거, 가장 정확한 건 뭐예요? 죄 문제 아니겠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죄인이었다가 지금은 이제 안 죄인으로 이렇게 바뀌었으니까 우리 신분을 확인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것은 죄 문제란 말이에요. 그래서 육 장에서 죄 문제를 가지고 우리의 신분을 확인해 주는 겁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들은 돈으로 자기 신분을 확인하려고 그러죠. 그 뭐 돈 없으면 이제 개털되는 거죠. <laughs> 돈, 돈 있을 때는 큰 소리 치다가 이제 돈 없으면은 이제 뭐 깨갱깨갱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세상 사람들의 신분 확인법이 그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자기가 배운 거로 이제 신분 확인을 하려고 그러고 또 뭐 출신 가지고 신분 확인을 하려고 그렇게 합니다만, 우리는 조금 특이해요. 우리는 그런 게 아니라 죄의 문제 가지고 우리 신분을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 신분이 제대로 확인이 될 수 있고, 지금 내가 어디에 있는지, 지금 내가 어떤 상태에 있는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육 장이 죄 문제가 나와요. 너희들 이런 은혜를 받았으니까 이제 어? 예, 어떤 뭐 입술로나 생각으로나 이거 죄짓지 말고 어, 은혜 안에 잘 살아라. 이렇게 이 성경이 가버린다면 뭐예, 이거 뭐 사탕 하나 줘놓고 그냥 막 협박하고 막 그런 거 똑같아요, 이게. 성경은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의 은혜는 그렇게 이거 줘놓고 뭐 이제 강요하고 그런 게 아니에요. 처음부터 끝까지 은혜예요, 하나님은. 처음부터 끝까지 은혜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뭐 이렇게 살아가는 것도 이런 은혜를 받았으니까 너희가 그렇게 살아라고 하는 단서 조항이 아니라 신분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바꾸어 주셔서 그 신분에서 나오는 삶이 당연히 이렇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기 뭐 갈라디아 교회나 골로새 교회처럼 너희가 은혜로 시작했다가 뭐 율법으로 육체로 마치려 하는 것이 오늘날 우리 신앙 아니겠습니까? 처음에는 다 은혜로 시작해요. 그런데 가면 갈수록 이게 육체로 다 끝나 돌아가요. 돌아가. 예, 그래서 그만큼 우리 신분 확인이 지금 안 돼 있고, 어, 신분에서 나오는 것보다는 그냥 자기 의, 종교적 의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예, 그런 어떤 육체로 돌아가는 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육체를 자랑하고 내가 이렇게 했다라는 것들이 예, 이제는 자랑이 됩니다. 은혜 안에 없는 게 딱 한 가지 있어요. 뭐예요? 자랑이 없잖아요. 은혜 안에는. 자랑이 들어가, 요만큼이라도 들어가는 순간 은혜는 끝나버린 겁니다. 그래서 요즘 많은 그리스도인들에게서 은혜가 끝나버렸어요. 왜요? 자랑이 들어가거든요. 자랑이. 내 자랑이 들어. 물론 겸손한 척 하는데 그건 예, 예, 그냥 경건의 겸손의 모양이지 예, 실제는 아닌 거죠. 예.
자, 그래서 이 육 장을 보면 죄 문제를 가지고 이제 시작을 하는 건데 어떻게 시작하나 우리 일, 이 절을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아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죄에 대해서 죽었다라고 말해요. 여기서 죄에 대해서 너희가 이겼다라고 말하지 않아요? 죄에 대해서 죽었다. 예. 이건 뭐예요? 우리 신분인 거예요. 너희 죄에 대해서 이제는 너희들 죽었다. 그러니까 죄와 이겨라. 이건 말이 안 되잖아요. 여러분 말 됩니까? 안 되잖아요. 예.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넌 이제 죽었어. 뭐, 그러니까 뭐 밥 먹지 마. 이게 좀 비유가 되나요? 넌 죽었어 이제. 이 밥에 대해서는 너는 죽은 거야. 네, 그래 놓고 너 밥 먹으면 큰일 나? 이건 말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안 돼. 그러니까 죄에 대해서 너희들 죽었어 이래 놓고 이제 죄 짓지 마? 이건 말이 안 되는 겁니다. 그냥 우리 신분 확인이에요. 아, 우리가 죄에 대해서 죽은 자들이구나. 아, 이 신분을 이제 확인을 해 주는 겁니다. 자, 그런 증거가 어디 있냐면 이제 그 두 군데를 볼 거예요. 육 절을 볼 겁니다. 먼저 육 절 시작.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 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아멘. 우리가 이제 더 이상 종의 신분으로 살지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 죄를 짓고 안 짓고의 문제가 아니라 지금 죄의 종이 되는 그런 신분으로 이제 우리가 살아가지 않는다. 자, 그러면서 십일 절에 이제 소결론이죠. 십일 절 시작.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니라. 아멘. 자, 여기서 여길지니라. 여긴다라는 말을 많이 했죠. λογίζομαι, 헬라어로. 요 단어 정도는 우리가 이제 알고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λογίζομαι는 뭐예요? 여겨주는 거죠. 나의 어떤, 어, 어떤 행동이나 이런 게 하나도 없어도 그냥 여겨주는 거죠. 예. 누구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여겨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우리도 그렇게 예, 여김을 받으라는 이야기예요. 네. 죄에 대해서는 죽었고, 그리고 하나님에 대해서는 살아있는 자, 이게 우리의 신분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죽은 거는 신경 쓸 필요 없어요.
죽은 거는 신경 쓸 필요 없습니다. 간혹 이제 뭐 죽은 시체가 썩어서 또 냄새 나기도 하죠. 어, 그러면 시체 치우면 돼요. 좀. 어, 그래서 그냥 치워버려야죠. 옆으로 잠깐 치워놓고, 예, 살아있으니까 밥 먹어야죠. 시체 썩는 냄새 난다고 뭐 밥 안 먹고 죽어요? 그거 아니잖아요. 시체 썩는 냄새 나면 그냥 치워요. 그리고 밥 먹어야 돼요, 우리는. 그래서 우리는 신앙생활이 어느 쪽으로 가야 돼요? 우리가 막 죄하고 싸우는 게 아니죠. 하나님 쪽으로, 살아있는 쪽으로 신앙생활을 해야지. 왜 죽은 쪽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겠어요, 우리가? 살아있는 쪽으로 가야죠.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살아있으니까 거기로 계속 가야 되는 거예요. 냄새 나면 좀 치워놓고 또 하나님께로 가고. 이게 이제 이 십일 절에서 말씀하는 거고, 자, 그 다음 또 한 군데 보겠어요. 십오 절 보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아멘. 자, 있다라는 것은 상태예요. 우리 신분의 상태, 그죠? 우리 신분의 상태를 여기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야, 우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이 법은 죄의 법이죠. 사망의 법. 네. 법 아래 있지 않고 은혜 아래 있다라는 거예요. 성경에 항상 있다, 요거는 상태를 말하는 겁니다. 어떤 뭐 이 물건의 이 존재를 말하는 건 아니에요. 이게 이 볼펜이 있다 없다가 아니라 우리 어떤 신분의 상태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신분이 은혜 아래 있는 자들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죄를 짓지 마라가 아니라 죄를 지으리요, 지을 수 없는 그런 신분이라는 거죠. 그러면 이제 또 이단들은 그러죠. 어, 죄를 지을 수 없는 신분인데 왜 죄 짓냐? 어, 그러면 잘못된 거 아니냐? 이렇게 또 따지고 들으니까 거기에 홀라당 넘어가고, 맞네. 내가 은혜 아래 있어서 죄를 지을 수 없는 신분인데 어, 내가 죄를 지었네? 거짓말했네? 이러면 내가 구원받은 게 맞나? 이래가지고 홀랑 넘어간 게 구원파 아니겠어요? 예. 그렇게 질문한다고요. 여러분에게 그렇게 질문하면 누가 자신 있게 거기에 대해서 대답하겠어요? 다 넘어가요. 어, 당신 구원받았어요? 받았죠. 그러면 죄 안 져요? 아, 죄 짓는데요. 아니, 구원받았으면서 뭔 죄를 지어요? 그 구원 가짜예요, 그거. 그러면 이제 헷갈리기 시작하는 거죠. 예. 예. 그래서 이 신분 확인이 그만큼 중요한 겁니다. 신분 확인이.
하나님이 우리를 하여금 우리를 그래서 오 장에서 뭐라 그랬어요? 우리가 죄인이었을 때 사랑했다 우리. 그렇죠? 근데 지금 뭐 죄를 짓고 안 짓고 이거 가지고 지금 하나님이 따지고 있겠냐고요. 아니죠. 그래서 우리 신앙의 그, 그 주안점이 자꾸 어떤 어떤 그 경건한 행위 쪽으로 우리를 확인받으려고 하니까 이 난리인 거예요. 자기 자신이 나의 어떤 경건의 그런 행위로 나를 자꾸 이렇게 어, 평가하고 확인받으려고 하니까 어때요? 다른 사람도 그렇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도. 그 사람의, 저 사람의, 어, 뭐, 뭐, 윤 집사님의 신분이 지금 어떻다라는 데는 관심 없어, 우리 다. 진짜 우리는 거기 관심 가져야 되거든요. 근데 거기에는 관심 없고 저 사람의 행위가 뭐 옳으냐 그르냐 여기에 가 있단 말이에요. 우리 이거 전부 다 지금 잘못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그렇게 신앙에 초점을 맞추면 안 됩니다. 그러면 이런 질문을 해볼 수 있죠. 그러면 우리가 은혜 아래 있는 신분인데 죄를 지을 수 있냐 없냐? 이거 우리가 어떻게 대답해야 되겠? 대답하지 마세요, 그냥. <laughs> 그거 왜 대답해 그거를? 왜 대답할 필요 없어요. 그러면 뭐 양반인데 그러면 뭐 똥물에 빠질 수 있어요, 없어요? 있죠. 그거 왜 그거 가지고 그래요? 그건 이제 빠지고 났을 때 뭐 이야기고, 그리고 그래도 그 신분이 양반이기 때문에 똥물에 빠져도 안 뛰고 뭐 안 쪽팔려하고 그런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신분으로 그걸 이겨가는 거잖아요. 근데 뭐 앞서서 막 그 자꾸 그렇게 우리 신앙의 초점이 그런 쪽으로 맞추면 안 됩니다. 지금 계속 뭐예요? 신분 이야기 하잖아요. 로마서 일 장부터 계속해서. 그만큼 우리 그리스도인의 허점이 뭐냐면 이 자기 신분 확인에 있어서 확고하지 못하니까 한번 그냥 푹 찌르면 헷갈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니 어디 가서 뭐 대통령이 여기 갑자기 나타났다. 그러면 우리가 당신 진짜 대통령 맞아요? <laughs> 이렇게 물으면 헷갈리겠어요, 그분이? 안 헷갈리죠. 왜? 왜? 자기 대통령이고 그만한 증거들이 있잖아요. 임명장도 있을 것이고. 그 우리는 은혜 아래 있다는 증거나 이런 증언들이 없습니까? 천지 빽깔이죠. 대통령보다 더 많죠. 십자가가 그렇고 예수 그리스도가 그렇고 성경이 그렇고 다 그렇잖아요, 증언. 그런데 세상의 어떤 신분의 확인보다도 더 우리가 못하고 있으니 이 신분에서 지금 나오지 않고 전부 다 여전히 로마서 그 일 장 중반부터 했던 자기도 그런 짓을 행하면서 남을 판단하고 막 이런 게 지금 우리가 빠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로마서의 복음이 지금 제대로 우리 가운데 들려지지 않고 있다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바울이 지금 이 로마서를 보내는 거예요. 로마 교회에. 아마 그 교회도 좀 그랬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우리는 첫째 신분이 신분. 하나님 앞에. 그래서 내 신분이 정확하게 확인이 되면 다른 사람도 그렇게 신분으로 보지 않겠어요? 뭐 옛날 같으면 또 우리도 그렇잖아요. 뭐 우리나라 사람이 뭐 예를 들면 저쪽, 저쪽 나라 사람한테 막 맞고 있으면 우리나라 국, 우리나라 신분이 같은 사람들이 그냥 지나치겠냐고요. 막 그랬는데 뭐 네가 잘못했지, 너는 맞아도 싸, 저 쟤들한테 맞아도 싸, 이럴 사람 없어요. 일단 그 사람을 우리가 예, 다른 나라 신분 사람으로부터 우리가 보호하는 거지요. 이런 신분의 확신이 그만큼 우리에게는 중요하다. 근데 우리는 그냥 우리가 가서 덮해, 그냥. 너 잘못했지 하고 덮해는 거야, 막 이렇게. 이게 정말 우리가 조금 우리 신앙생활에서 수정해야 될 아주 중요한 그런 부분입니다. 여기 이게 안 되면 안 돼요. 더 이상 진도 안 나갑니다. 뭐 로마서 칠 장과 팔 장이 뭐 다이아몬드라고 해도 그 다이아몬드 빛도 안 나요. 이 신분 확인이 안 되면. 그래서 그만큼 이제 중요하다는 것을 이제 육 장에서 이제 말씀을 이제 하고 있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칠 장, 이제 팔 장으로 가면서 이 로마서에 진짜 다이아몬드로 들어가기 시작하는 거죠. 근데 우리가 그 뭐 팔 장 그거 뭐 얼마나 우리가, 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이런 거 막 했어요. 아주 그냥 로마서 성경 중에 다이아몬드라고. 근데 그게 우리에게 지금 뭔 상관이 있습니까? 아무 소용이 없잖아요. 그건 뭐예요? 우리 신분 확인해서 이미 우리가 지금 확고하게 내가 누구인지, 하나님의 은혜가 나하고 어떤 관계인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정확하게 신분 확인이 안 돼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 장에서 우리가 죄인 되어 있을 때 우리를 사랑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그래서 계속해서 그 은혜를 가져가기 위해서 육 장에서 신분 확인이 필요했다. 그런데 아무리 너희가 뭐, 뭐 왕 같은 제사장이다, 이런 신분 확인이 아니라 죄와 관계된, 그래서 죄 아래 있었던 너희가 이제는 은혜 아래 있다라고 하는 이 죄 문제로 우리 신분 확인한 것이 가장 정확하잖아요. 앞에서 죄 이야기했으니까. 그래서 죄 문제를 끌고, 어, 나중에 이제 베드로는 그렇죠. 우리 신분 확인 어떻게 해요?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이다. 이렇게 신분을 또 어, 확인하죠. 왜냐하면 그 맥락에서는 그게 신분이니까. 그렇지만 지금 로마서에서는 죄인 됐을 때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그 사랑이 앞에서 언급이 되기 때문에 그거로 우리 신분 확인을 해주는 것이 가장 정확하고 중요하다. 그래서 육 장은 바로 이 죄와 관련된 우리의 신분이 지금 무엇이며 그 신분의 사람은 어떤 상태에 있는지를 중요하게 이제 육 장에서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게 이제 지금 전체 그림을 여러분들이 그려놓으시고 다음 주에 우리 육 장 일 절부터 다시 좀 차근차근 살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함께 좀 기도.